여러분, 이번 영상은 설날 기념 영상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스트팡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똥갓겜 시리즈이고 리뷰할 게임은 어라? 뭐였더라? 흑월 오토액션 루프그입니다. 사실 기계 목소리 말고 제 목소리를 쓰려 했으나 감기 때문에 대체되었음을 알립니다. 어쨌든 리뷰를 시작하자면 옆집 다른 게임인 던파가 생각납니다. 현재 구글 스토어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평점은 4.5점입니다. 담당 회사는 핸디 커뮤니케이션즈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게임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녹화 당일 캐릭은 3개이고요. 캐릭터마다 2개의 각성 직업이 있습니다. 아직 네 번째는 제작 중인 것 같고요. 이쯤에서 이 게임 광고 보겠습니다.
여기서 쓰러질 수 없어. 이번엔 내 차례다.
최종 평균화 3개. 고작 이 정도야? 전투기 준비 출격이야. 절망을 느껴보지 않아.
저작권 안 걸리겠죠? 여튼 이 게임 광고는 플레이만 보여주네요. 사실 다른 광고 못 찾아서 플레이스토어 광고 가지고 왔습니다. 리뷰를 이어서 하자면 캐릭터 커마가 자유도가 적다는 것과 던파와 너무 유사한 게 일단 제가 뽑은 단점입니다. 조금 앞으로 넘어가죠. 튜토리얼이 끝났습니다. 계속 설명하면 왼쪽에 미션 자동 이동이 있고 오른쪽에는 무기보급이라는 뽑기 시스템이 있습니다. 저같은 개똥손은 싫어하는 시스템이죠. 전투도 봐보죠. 자, 오른쪽에는 스킬 3개와 기본 공격과 회피 그리고 특수 공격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게임 소리를 제거해서 타격감을 잘 모르실 텐데 타격감은 준수합니다. 오른쪽에 적을 때릴수록 오르는 저 등급은 겁나 던파 같습니다. 심지어 S등급 찍기 겁나 힘들어요. 사실 스토리도 알려드려야 하는데 알지 않나요? 제가 스토리 신경 안 쓰는 거. 여튼 계속 설명하면 이동키는 나쁘지 않습니다. 속도도 나쁘지 않게 빠릅니다. 이제 전투 외를 알아볼까요? 먼저 스킬 레벨에 따라 스킬을 언락할 수 있는 구조이며 쓰는 방법은 스킬을 두세 번 누르거나 하면 발동됩니다. 이건 제 맘에 들었어요. 쓰는 걸 보자면 이런 식의 방식입니다. 다시 전투로 돌아가서 이제 보스인데 그 전에 설명 하나 시작하겠습니다. 캐릭터 체력바 중간에 스킬이 있는데 궁 느낌입니다. 여기서는 궁이 타격감을 보기 위해 소리를 on.
겁나 못하는 저의 모습.
이번엔 내 차례다.
아나 이따구로 했는데 S를 못 찍네. 참고로 궁 느낌의 스킬은 바꿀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무기입니다. 여타 게임들과 비슷하게 레벨업 승급이 있습니다. 그다지 특별한 건 없어 보입니다만 무기를 한 개가 아닌 여러 개 낄 수 있는 건 신기하네요. 이제 무기 보급이라는 뽑기인데 두렵습니다. 이 정도면 양호하군요. 다시 뽑아보겠습니다. 아이고. 에라에요. 마지막 10연뽑. 어라? 와, 미친 똥손이 이걸 뽑네. 이제 마무리 정리 시작합니다. 1단 장점은 타격감이 괜찮으며 이동속도 괜찮고 현질 없이도 할만하다. 단점으로는 하면서 느껴지는 던파의 향기, 좀 밋밋한 뽑기 시스템, 적은 캐릭터와 각성요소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저의 평점은 5점 만점 정도겠네요. 1단 별 3개를 생각했지만 마지막 뽑기 SS 아덕에 하나 더 넣습니다. 던파 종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하지만 싫어하신다면 하지마세요. 그래도 이 게임은 똥게임은 아니네요. 그럼 저의 개인적인 리뷰 똥갓겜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무엇을 할까요? 댓글 추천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고스트팡이었습니다.